안녕하세요. 읏짜On누리 마아인을 찾아서 마을을 아끼는 사람은 오늘은 단대오거리역 단대 쇼핑에 위치한 뜨개질 가게 사장님을 찾아왔습니다. 네, 단대오거리 버스 정거장에서 내려서 단대 쇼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꽃들도 예쁘고요. 만국기가 설치되어 있네요. 오늘 저희가 방문한 곳은 바로 여기 단대 쇼핑 33호 뜨개질하는 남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해주실까요?
저는 단대전통시장 1층에서 뜨개질하는 남자라는 뜨개방을 운영하고 있는 뜨개질하는 남자 이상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께서는 워낙에 취미로 뜨개질을 좋아하셨는데, 예, 그러다가 2002년도에 여기 뜨개방을 인수하게 되셨고, 저는 2002년도에 요 옆에서 다른 가게를 운영하고 있었고요.
네. 네.
그러는 중에 어머니께서 2008년도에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지셨어요. 그게 진짜 기적으로 그 질병이 치료가 됐고, 그때 어머니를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네.
어머니께서 회복하시고 나면 어떤 게 좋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됐고, 그러다가 어머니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이 뜨개방을 함께 운영하는 게 어머니께 가장 좋은 것 같다는 생각에 어머니를 돕기 위해서 2008년도부터 배우기 시작했죠.
네.
그때부터 차근차근 하다가 어머니께서 2018년도에 하늘나라를 가셨거든요.
아, 네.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난 다음부터는 하다 보니 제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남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조금 생기고 그러다 보니 차츰차츰 늘어나게 됐고 어찌됐건 18년도부터는 저 혼자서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요.
네.
본격적으로 한 거는 그 좀 이전부터 어머니 돌아가시기 몇 년 전부터는 제가 혼자서 다 감당할 수 있는 그리고 진짜 난이도 높은 것들은 어머니께서 하시고 그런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어머니를 도와드리는 거니까 어머니께서 건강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면 저는 제 일을 찾아서 뭔가를 해야 되겠다 그랬었는데 그렇게 생각의 차이가 있으니까 마음이 여기 정착을 하지 못하게 됐고 진짜 도와드리는 건 어떤 걸까 고민을 하게 됐고 그렇다면 내가 이거를 뜨개질을 즐기면서 해야 되는데 지금 내 상황에서는 즐기는 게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즐기는 것일까?
음, 네. 네.
내가 하는 일이 좋아하지는 않지만 이거를 내가 좋아해 보자. 그래서 마음을 바꿨죠. 그 시점 이후부터는 내가 이거를 좋아하면서 해보자 하는 마음을 갖고 하다 보니 진짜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좋아졌어요.
네.
네.
마음을 바꾸니까 진짜 그게 되더라고요.
네.
제가 애착을 갖는 거는 제가 어머니를 위해서 만들어드린 옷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한 거기 때문에 좀 더 애착이 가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어머니 돌아가시기 한 1, 2년 전, 한 2016년 정도부터는 실력이
예, 이 정도면 괜찮겠다. 만족을 하신 거야?
조금
<laughs> 네. 아,
여기 있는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이것도 제가 손수 만든 건데요.
네. 아, 네.
실 자체가 완전 모피처럼 그런 느낌인데다가 굉장히 가볍고 따뜻했고 그래서 어머니께 맞춰드린 거예요.
그러네요. 네. 아, 네. 어머님요.
예.
아내도 한번 보여주실.
안팎이 똑같아요.
아, 네. 오, 이음도 하나도 없네요.
예. 털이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굉장히 따뜻해요.
굉장히 부드럽. 네. 아, 예.
어머니께서는 이거 더워서 못 입겠다고 하실 정도였거든요.
아, 네.
이것도 어머니를 위해서 떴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것도 어머니께 맞춰서 뜬 거예요.
아, 네. 무늬가, 네.
무늬라든가 이런 게 조금 특이하고 그리고 옆에 선이라든가 이런 거를 기존의 방법이 아닌 조금 다른 방법을 여기서 썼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입었을 때 느낌이
옆선이 따로 없네요.
여기를 보통은 여기를 일반 메리야스뜨기나 민자 모양이 나오게끔 하는데 여기를 고무뜨기로 했고 그리고 여기를 보통은 줄여서 했는데 여기는 줄이는 거 대신에 저만의 특별한 방법을 사용했어요.
네. 음, 고무뜨기. 예. 네.
이거는 제가 어머니를 위해서 뜬 거고 그 외에 얘는 그냥 샘플로 떠놓은 거고 얘랑 얘는 제가 입기 위해서.
네. 음, 네.
예.
아, 네. 약간 남녀 공용으로 입어도 될 것 같네요.
예, 가디건이고 제가 겨울에 많이 입는 작품이에요.
네. 네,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무늬가 조금 복잡하고,
어, 예.
이거 같은 경우는 2018년도에 제가 무늬를 이렇게 해서 작품을 만들어야지 하고 만들고 있던 도중에
네. 음,
KBS 아침마당에서 연락이 와서 때마침 얘를 완성을 하고 거기에 입고 나갔던 작품이에요.
네. 아, 네네.
예, 소매도 여기에도 조금 다른 기법을 사용을 했어요.
아, 네.
일반적이지 않은 기법을 썼고, 그리고 이 목선이라든가 이런 것도 조금 다르게, 예, 그래서 무늬가 그대로 이어지면서 여기서 나누어지게끔 했고, 그리고 이게 실중의 최고급인 캐시미어로 떴고요.
깔끔하고, 예. 네. 네.
바늘뜨기 할 때는 저는 기본적으로 목도리를 기초로 해요.
네네.
짧게 뜨든 길게 뜨든 목도리를 최소한 한 개 이상 뜨고 나서 그 다음에 모자를 권해드려요.
네. 네. 음,
나중에 꿰매는 것도 배우게 돼요.
마무리요.
네.
네.
그렇게 해서 모자를 한 두세 개를 뜨고 난 다음엔 그 다음에 팔이 없는 조끼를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
네. 아, 네.
세로 줄무늬가 있잖아요.
네.
저런 줄무늬 하는 것도 가능해요.
아,
예. 기본적으로 목도리하고 모자 두세 개 뜨고 나면 지금 말씀드린 이 정도는 충분히 뜰 수가 있으니까요.
예. 간, 네.
뜨고 나면 그 다음에 팔이 있는 작품으로 알려드리죠.
음, 네네.
예. 팔이 있는 것도 난이도가 조끼에서 과연 어느 정도의 그 무늬를 배우셨느냐에 따라 조금 그 무늬에 대한 난이도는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네. 음,
그리고 계절적으로 주로 겨울에 가까울수록 대바늘뜨기를 선호하게 되고, 겨울이 지나가다 보면은 이제
네. 네.
코바늘 같은 경우는요,
네.
대바늘뜨기는 겉뜨기랑 안뜨기 딱 두 개만 알면 되는 거고, 코바늘 같은 경우는 사슬뜨기, 짧은뜨기, 한길긴뜨기, 빼뜨기 네 개만 알면 그 어떤 것도 다 뜰 수 있거든요.
네. 음, 아, 네네.
다만 그거를 예쁘게 뜨게 하기 위해서 처음에 코바늘로 짧은뜨기로 이런 가방을 만드는 거 추천을 드려요.
네. 음, 네. 얘는 짧은 뜨기라는 거예요.
네, 짧은뜨기로 쭉 뜬 거고, 그래서 주로 이거나 아니면 짧은뜨기로 뜨는 모자를 하나를 뜨거나 그렇게 해서 첫 작품을 그렇게 해서 권해드리고, 요 바닥이 짧은뜨기를 사용해서 뺑글뺑글 뜨는 짧은뜨기를 사용한 원형뜨기를 배우는 거고, 그리고 나서 이 위에는 한길긴뜨기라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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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네. 네. 네.
여기 짧은뜨기에 비해서 높이가 약간 높죠?
음, 네네.
예, 그래서 얘는 한길긴뜨기예요.
네.
짧은뜨기 다음에 한길긴뜨기, 그리고 여기서 빼뜨기라는 걸 사용을 하게 되고, 그리고 짧은뜨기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끈을 만드는 것도 하게 되고, 그리고 이거 다음에는 그 다음엔 이 작품을 뜨거나 아니면 한길긴뜨기를 예쁘게 하기 위해서 이 granny square 백을 저는 추천을 드리죠.
네. 끈을 만들. 예. 아, 네. 음,
그렇게 해서 단계별로 해서 그 단계를 쫙 올려드리죠.
네.
그러고 나서는 이제 그분들께 도안 보는 것도 알려드리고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손님들이 원하는 작품들 그런 거를 하실 수 있도록 또 도와드리죠.
아, 네.
그런 건 다 제가 해드리죠.
아, 그래요?
대바늘 같은 경우도 그렇고 코바늘 같은 경우도 그냥 이 실에 몇 호바늘 쓰고 대충 하는 게 아니라 그분이 뜨시는 그 손땀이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그리고 게이지를 먼저 내요.
네. 네. 땀, 예. 예. 네네.
게이지는 샘플 작업을 먼저 하는 건데 그 게이지를 내서 게이지를 기반으로 해서 그분이 원하시는 사이즈에 맞춰서 코 계산을 다 해드리고 그걸 뜨실 수 있도록 또 다 알려드립니다.
어, 아, 예. 아,
우선은 저희 어머니께서 이거를 운영을 하실 때 많은 분들이 편안히 오셔서 뜨개질을 배우고 싶어도 수강료나 입회비 때문에 못 배우시는 분들이 안타까우니 받지 말고 그거 없이 많은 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그런 거 없이 그냥 실하고 바늘 같은 이런 재료비만 하다 보면 진짜 운영하기는 쉽지 않아요.
네. 음, 네. 음, 네. 네.
나중에 이걸 작품을 만드시면서 즐거워하고 행복한 모습, 그리고 작품을 완성하셨을 때 느끼는 그분들의 그거를 볼 때마다 그걸로 만족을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냥 일상이 그냥 나눔을 실천하고 계시네요. 재능 나눔을 하고 계시는, 네, 훌륭한 사장님이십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 케이크 있는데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 어머니께서 만든,
우와, 진짜 케이크 같, 아, 어머님 작품이세요?
예, 예.
네.
예쁘죠?
네. 와, 왜 케이크를 이렇게 크게 만들 생각을 하셨을까요? 어머님은?
보통은 뜨개방을 하다 보면 일반적인 책이라든가 아니면 영상을 보면서 그분들이 해놓은 그거를 따라서 하거나 그걸 이용을 해서 뭔가를 만드는데, 그러지 말고 우리만의 뭔가 작품, 우리만의 특색 있는 뭔가를 만들었으면 한다고 어머니랑 고민을 하던 중에 그때는 빵을 되게 좋아해서 제과점을 갔던, 거의 일주일에 여러 차례 가던 중인데 제과점에 갔더니 케이크 눈에 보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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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네. 음,
그래서 어머니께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해서 어머니께서 디자인 하시고 도안 만들면서 이렇게 작품을 만드신 거예요.
네. 네.
지금 여기 있는 요 하얀 인형 저거 같은 경우는 제가 뭔가 특색 있는 그 귀여운 거, 애착 인형처럼.
네. 하얀 음, 네.
그래서 저것도 도안이 없는 거고 그냥 빨간 신발 같은 경우는 이거는 도안이 없어요.
아, 애기들 신발. 네.
저거는 그것도 완전히 제가 디자인한 거고.
음, 네.
이 라이언 쿠션 같은 경우는 그때 이거 유행을 했었는데 손님께서 이런 라이언 모양의 어떤 뭔가를 만들어 보면 어떠냐고 추천을 해주셔서
네. 아, 네. 음.
그 사진 보고 역시 만든 거고요.
네. 음.
이것도 많은 분들이 떴죠.
네.
이거는 다른 데서, 다른 방송에서 하면서 거기서 이렇게 협찬?
네.
아니면 그쪽에서 이렇게 저희 가게랑 어울릴 만한 거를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고요.
어울리는. 네. 어, 그래도 <laughs>
이거는 방송 나온 거고, 지금 여기 있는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 가게에 오셨던 젊은 손님분께서 이거를 손수 만들어 주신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굉장히 애착이 가고 그분께 너무나 감사해요.
음. 네. 애착이 있으시겠네요. 네.
뜨개질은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명품을 만드는 것, 그리고 사랑과 정성과 인내의 결정판이며, 그리고 여기서 작품을 만드시는 손님들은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명품을 만드는 기술자가 되시는 거죠.
네. 네.
그래서 2014년도부터 외부 강의를 했었고, 그 교회에서는 한 2, 3년을 하고, 그러면서 그 외에
음. 네. 네. 저, 네.
주민센터나 중원구 보건소, 아니면 복지관, 초등학교 이런 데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음. 음. 네. 네.
그러다 보니 어느덧 10년이 넘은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거기를 딱 방문을 해서 했더니 거기 계신 여성분들께서 웬 남자가 남자도 배우러 왔나 이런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음. 배우러 왔나? 네.
네. 근데 제가 알려드린다 그랬더니 다들 놀라시고 처음에는 조금 어색해 하시고 그러셨는데 좀 지나고 나서는 괜찮아지더라고요.
네. 예. 네.
즐거운 거는 그 장소보다는 배우시는 분들이 얼마나 즐겁게 하시고,
음. 네.
작품을 잘 만들려고 하시는지 그런 거 느낄 때마다 더 즐거운 것 같아요. 지금이랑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네네.
외부 강의는 외부 강의대로 일주일에 많아도 한 2번 정도만 할 예정이고요.
네.
왜냐면 여기 오시는 분들께 너무 피해를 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일주일에 한 많아도 2번 정도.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여기대로 계속 운영을 해야 그냥 뜨개질만 배우러 오시는 게 아니고 동네 사랑방처럼 오셔서 그분들 간에 또는 저와 막 수다도 떨고 또는 그분들이 속상한 거라든가 남한테 말할 수 없는 거 그런 거를 막 털어놓고 가시면서 그렇게 털어놓으시는 것 자체가 그분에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음. 네. 네.
여기서 제가 다른 분들에게 말을 하지 않고 듣는 건 듣는 것대로 그냥 끝내니까 그래서 저한테 그런 걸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것도 참 보람된 것 같더라고요.
네.
그때 이후로 좀 힘든 상태였는데 코로나까지 오고 그러니까 진짜 힘들었고 그냥 우선은 버티자 그거였지만 그때도 그렇고 항상 그거에 대해서 고민은 하긴 하죠.
네. 네. 네.
그러면서도 아직까지는 그래도